아니, 내 친구.
바로.
근데 대충
맞아. 이따 다른 거 잡지 마.
배경을 이미 그, 그, 그걸로
진짜 웃긴 사진 있었는데.
나도 나도 아, 봤더니 배경이었는데.
진짜
어, 뭐야?
그래서 내가
망가진 거 아니야?
아니 건전지 건전지 아니
아, 건전지야? <laughs> 뭐, 뭐 하는 거야? 건전지가 왜 나와?
지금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있는데?
이게 나와서 나는 아 얘는 건전지 건전지.
마음껏 꾸겨줘. 응. 그래서 근데 왜 이렇게 벌써 떼판 거 같냐?
안 돼. 아, 누가 이렇게 맨날 스파이스 사는지.
너무 안 맛있어 보이니까
가족 같은 느낌이야. 새, 새 아씨.
좋네.
어, 법을 출력하게 되면 보시면 여기 숏을 썼는데 여기에 이를 더하게 되면.
지워버리는 것밖에 안 되는 거니까 자기가 이제 어떤 생각을 하고 아, 이거는 꼭 내가 써야겠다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이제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불편하게.
그림처럼 사라지네. 보고 싶어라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리려 산책을.
아니, 그냥 하늘이 창문 열고 보면 너무 예뻐.
울고 싶을지 몰라.
음.
흑돼지 탕수육.
그지?
또
해줬었더라 보니까.
엄청 많네.
일곱, 여덟.
아, 모두 축하해.
사람은 그 정도인데 구경하는 사람들이 더 많잖아.
음,
그러니까
어, 해파리 냉채 준비해드렸고 바베큐 드실 때에는 옆에 있는 무초절임과 아래쪽에는 그 샥스핀이 올라간 봉합 머시기와 왼편에 부채교 준비.
음. 그럼 어떻게 괜찮아.
그러니까 부수면 안 되는데.
이렇게 많아. 데이터가 적으니까 양을 많이
이거 처음 이건 찍어야 돼. 처음 본 건. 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이거 뭐 많이 먹어.
먹어.
이 한이 너무 맛있어.
먹어. 열 시까지니까. 천천히 먹으면 돼. 빨리 먹어서 그래, 천천히 먹어.
다행이다. 아홉 시까지는 아니어서. 맛있다. 맛있지?
너 짠.
맛있어?
<laughs> 자였어.
아니, 그, 찍어봐. 너 이 숟갈 있잖아. 그거. 이 숟가락 줘. 놔둬.
처음 주문할 때 지금 먹어가지고 했는데 필요하시면.
음.
그래.
꿀물, 꿀물. 맛있어. 맛있지?
그래, 그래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 네.
보세요, 소원 보세요.
소원 비시고.
그냥.
맞아, 우리 스물한 살.
안녕하세요. 살았다 아이스로 하시나요?
나는 아메리카노.
만 삼천칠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줄 색깔도 응.
진짜. 어, 근데 진짜. 오늘따라 더 그러네.
앞머리가 왜 이렇게 처졌지 오늘? 아니 내 친구가 너 유튜브 썸네일 보고
응. 좀 닮았나, 눈이? <laughs>
아니 이게 약간 속상 속상 있는 거?
인아웃 아니야? 속상 아니지 않아?
뭐야? 이렇게 생긴 게 나왔어.
in에서 시작했는데 아웃으로 끝나는. 속상은 다 in 아니야?
아, 아, 음. 그치, 끝에는 나도 열려 있어, 이렇게.
지 않을까? 하나씩 더 네, 이 생각, 이 느낌이 너무 좋은. 맞아.
어머, 오늘 왜 이렇게 힙해?
Some boys are really conscious, but some are not. We getting on. Someday you will find me company by the side. On a sharp place
들어본 거고요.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정리를 했으리라고.
어? 몰라?
어, 몰라.
그걸 몰라?
어제 성당에서 뭐 했나요?
어제 성당에서 우리 주인 아, 예정 좋았는데? 그다음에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콘체르토 이 번. 그다음에 어, 두 곡이랬지?
불고기였지?
두 곡이랬지. 머리 못 기르는 이유 세 가지.
아, 세 가지나?
하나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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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하나만 해. 하나만 해.
어, 참을성이 없어.
자랑이다.
드릴게요.
어, 나도 엄마한테 말씀드렸어. 너무 좋아하셔.
정말요? 저 언제 인사드리러 가면 될까요?
천천히. 우리 엄마는 최...
언제까지.
골반 정렬 가지고 들어오고 up 분리해. 그렇지. 바깥쪽이 아니라 센터 라인 배꼽 쪽으로. 자, 그렇지. 그 떨림 유지. Up. 한 번만 더. 셋, 후. 그렇지. Up. 다리 라인 길게 밀어줬다가 바깥쪽으로 오픈. 힙 안으로 모으면서.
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.
대박. 대식가들.
몰라. 몰라.
또 그럴 생각이었기도 했고.
네, 꾸안꾸 패션. 마음에 들어요. 이것이 바로 공... 오.
This stop is Yoga Girl High Gangdong Station. 차량 도착할 때는 안전문을 닫으시기 바랍니다.